푸마 어필리에이트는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푸마 공식 온라인 스토어의 제휴 마케팅 프로그램입니다. 블로거, 인플루언서, 웹사이트 운영자 등이 푸마 제품을 홍보하고 발생한 매출에 대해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푸마 어필리에이트 주요 특징. 일. 파트너 네트워크 기반 운영. 한국에선 링크비에 같은 제휴 네트워크를 통해 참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외의 경우 에이윈, 라쿤 애드버타이징, 임팩트 같은 글로벌 제휴 네트워크와도 연결됩니다. 이. 수익 구조. 광고 클릭당이 아니라 실제 구매 발생 시 씨피에스, cost sale 수익이 발생합니다. 수수료율은 보통 판매액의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준, 네트워크 프로모션 시점에 따라 변동. 삼. 홍보 가능 채널. 블로그, 개인 웹사이트, 유튜브, 아, 인스타그램 등 SNS, 가격 비교 사이트, 쿠폰 할인 정보 사이트. 제공 혜택. 푸마 신상품, 한정판, 세일 상품 홍보용 배너 링크 제공. 일부 네트워크에서는 전용 쿠폰 코드 제공, 전환율 상승. 캐시 참여 방법. 일. 제휴 네트워크 가입, 링크 프라이스, 애드피, 에윈 등 플랫폼의 회원 가입 후 푸마 캠페인 승인 신청. 추적 링크 배너 활용. 승인되면 제공되는 트래킹 링크나 배너를 본인 채널에 게시. 삼. 성과 발생 및 정산. 소비자가 해당 링크를 통해 푸마 공식몰에서 구매하면 매출이 추적, 수익 적립, 일정 기준 충족 시 정산. 아, 활용 예시. 패션 블로거가 이천이십오 푸마 신상 스니커즈 리뷰 글에 제휴 링크 삽입, 에, 에, 운동복 착샷 올리면서 제휴 쿠폰 코드 공유. 유튜브에서 푸마 러닝화 성능 비교 영상 올리고 구매 링크 삽입.